신입생 여러분, 동서울대학교에 입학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또한 자녀의 진학을 위해 밤낮으로 애쓰신 학부모님들께도 그동안의 노고에 마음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동서울대학교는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인성과 기술을 겸비한 인재 양성을 목표로 지난 사십여 년간 지속적인 발전을 거듭해온 대학으로서 다양한 산업 현장 및 전문 분야로 우수한 졸업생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현장과 밀착된 교육 체계와 콘텐츠 개발, 우수한 교육 환경 구축에 대한 노력과 함께 학생 개개인의 가능성을 신장시키고자 최선을 다하는 교수진의 열정은 동서울대학교의 힘입니다. 신입생 여러분의 새로운 꿈을 향해 자신 있게 도전해 나갈 수 있도록 학생의 미래에 힘쓰는 동서울대학교에 입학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